네, 뭐 오늘 그 의대 관련된 설명회죠. 의대 쪽은 당연히 이제 수학이나 이제 과학도 이제 되게 중요한데, 이제 저희 동네에서는 의대를 워낙 정시를 많이 가다 보니까 가장 우선적으로 하셔야 되는 건 수능 영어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고, 수능 영어가 너무너무 중요하고, 근데 이제 단대부고라든가 뭐 진선여고라든가 점점점 이제 뭐 중동고라든가 이런 학교들은 수능보다 좀 어렵게 출제가 되는 학교들이 꽤 있어요. 숙명도 마찬가지고, 그죠? 예. 그래서 일단은 그 지금 수능이라는 부분과 수능이라는 부분, 내신이라는 부분을 다 같이 좀 같이 준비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그러면 어떻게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인지 요걸 좀 말씀드릴게요. 근데 우선은 일단 뭐 수능하고 내신이라 할지라도 우선은 이제 학교마다 좀 그 영어 수준이 좀 다르죠. 사실 보면은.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간단하게 이제 분류를 했는데, 이제 뭐 중동, 단대, 경기여고라든가 이제 뭐 이쪽은 좀 수능에다가 수능보다 조금 더 이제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 출제되는 학교들입니다. 이제 단대나 이제 특히 진선이 요즘 말이 많은 게, 어머님들 하신 말씀이 이제 이게 뭐 학원에서 한다고 이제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일단 제 강남권 일반고들의 이제 특징이 어떻게 되냐면, 예전에 이랬잖아요. 이제 그 특목고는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서 잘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그 강남권 일반고가 영어 같은 경우는 가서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뭐지 이미 되어 있는 친구들이 이제 많이 가기 때문에 돼서 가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뭐 단대나 뭐 진선 가는 친구들이 외고 가는 친구들보다 영어를 더 잘합니다. 사실 보면은. 예, 그런 경우를 많이 봐요. 뭐 다는 아니지만 그런 현상이 작년부터 이제 발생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강남 일반고 쪽을 가더라도 일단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다. 이제 뭐 휘문, 숙명, 영동, 중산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 학교들이 쉽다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요구에 비해서 약하다는 부분이고, 올해 중산은 예전 중산이 아니에요. 보니까 중산고가 올해 좀 많이 어려운데 보니까 그 다들 얘기하시는 게 전략적으로 중산을 갔다. 무슨 말이냐면 좀 어려운 어떤 단대라든가 뭐 중동을 피해서 중산을 갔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 그런 친구들 많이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좀 난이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보면은. 예. 일단 강남 일반고 쪽을 준비하시더라도 우선 수능은 가장 기본이 되고요. 수능이 기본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 문법, 그다음에 이제 좀 어려운 경우는 수능 이상의 플러스 알파를 이제 뭘로 하느냐, 학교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또 경기여고 같은 경우는 원래 또 이제 어휘가 좀 어려웠던 그런 학교들이고, 사실 보면은. 네. 그래서 연도마다 좀 차이들이 있어요. 사실 보면. 네. 어휘가 굉장히 좀 세게 나오는 학교들, 안 배운 어휘가 또 나온 학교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점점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정시 확대가 되면서 강남 일반고 인기도 올라가면서 점점 영어라는 부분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갈 걸로 생각이 되는데, 우선적으로는 수능 1등급이 가장 중요해요. 수능 1등급을 어쨌건 간에 맞고서 우선은 고등학교 진학을 목표로 하시면 좋겠고, 지금 1등급이 나오는 친구들은 그럼 1등급 플러스 알파를 뭘로 할 것인지 고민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일반고고, 그 다음에 이제 전사고 쪽 간다. 요즘에 저희 학원도 보니까 이제 특목고반에 보면은 외대부고 상산고 친구들이 꽤 됩니다. 특히 외대부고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외대부고는 가시게 되면 내신에 0C가 나옵니다. 0C. 0C가 나오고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어떤 영어 산문도 읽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문학, 비문학을 다 읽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휘가 텝스, 토플 수준, 뭐 토플 어휘, 뭐 토플 조금 더 어려운 그런 텝스 수준까지 이제 학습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과 학생들이어도 전사고를 간다고 하실 때는 전사고 간다고 했을 때는 외고 수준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저도 이제 외대부고 가는 친구들은 이제 저희 외고생들하고 같이 학습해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돼야 가서 이제 버티는 거죠. 그러니까 특히 외대부고는 아까도 말씀드린 문학, 비문학을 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텝스를 하면서 이제 IB 과정이라고 문학, 비문학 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인문사회 전반적인 하는 부분이 있고 이것까지 학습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 전사고, 민사고 이런 데는 writing도 좀 하셔야 되죠. 예, writing을 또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쪽 가실 때는 독해도 굉장히 압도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예. 예, 근데 이쪽은 사실 지금 문법이 많이 나오진 않고요. 근데 이제 학생들을 보게 되면은 좀 어휘가 많이 약합니다. 어찌됐건 간에. 예. 하여튼 진학하는 학생을 보게 되면 독해를 굉장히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가고, 근데 상대적으로 문법 어휘가 약한데 사실 문법 많이 나오진 않지만 문법을 잘 하셔야만 가서 독해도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예. 이 부분을 좀 많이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과 학생들의 특징은 뭐냐면 어휘 암기를 되게 싫어합니다. 뭐 수학 문제는 보면 뭐 하루 종일 푸는 거를 뭐 저는 거부감이 없는데 어휘는 뭐 앉아서 뭐 30분 하는 것도 뭐 죽으려고 하는 게 있는데, 일단 어차피 이쪽 가는 친구들은 어휘 쪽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일단 어휘는 토플 수준, 텝스까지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과생이어도 수능 플러스 알파 할 건지 아니면 토플 텝스 넘어서는 IB 이런 어떤 강도, 그렇죠? 예, 이상 할 건지, 외고나 외고급으로 공부를 해야 될 건지, 그거는 고교 선택에 따라 달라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같은 이과라고 해도 목표가 어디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느 트랙을 통해서 의대를 갈 건지를 우선 결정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예. 예. 그래서 일단 이게 가장 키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이과생들의 영어 로드맵에서 핵심적 부분은 고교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 주시겠습니다. 그래서 고교 선택에 따라서 영어라는 부분이 많이 달라진다는 거죠. 만약 휘문을 간다라고 했을 때, 휘문이 인기가 가장 많은데, 휘문을 간다라고 했을 때 뭐 텝스어휘까지 해야 된다, 아니면 강독을 갖다 문학을 받 이렇게까지 요구하진 않습니다. 수능을 철저히 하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근데 외대부를 간다 그러면 너는 외고생하고 같이 들어라, 이렇게 저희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고교 선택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걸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영어학습 부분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학년 때 저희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성문 종합 영어는 반드시 좀 하고 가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요게 이제 성문 종합 문법적으로도 일단 굉장히 좀 방대하고 깊이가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일단 그 배경 지식적 있죠. 배경 지식이라는 논리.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인문 사회적인 게 많기 때문에 반드시 요거는 꼭 좀 하고 가시면 좋겠고요. 하면 좋겠고요. 요건 특히 이제 조금 이제 그 전사고 쪽을 좀 가려는 친구들이라든가 좀 영어가 어려운 일반고 쪽 가는 친구 탭서에 해놓으시면 정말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일반고도 점점 가면서 어휘로 변별을 많이 합니다. 어휘 변별을 많이 하기 때문에 물론 서술형도 있는데 어려운 어휘하고 같이 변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학년 때는 뭐 중1, 중2 단계 성문종합, 그 다음에 고학년에서는 요 어휘 과정. 여기 이제 서술형까지 하시면 너무 좋겠죠. 일반고 가는 친구들은 이렇게 좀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건 종합 영어는 좀 의대 쪽 간다는 친구들은 성문종합의 영어 정도를 통해서 일단은 좀 깊이 있게 학습하는 좀 틀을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수능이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제가 쭉 보면은 이제 그 연도별로 일단 그 정답률이 좀 어려웠던 것만 좀 가져왔습니다. 2019년부터 해서. 그래서 보면은 2019년도는 수능 영어가 이제 수능 영어 이제 가장 그 어려웠던 게 정답 24%밖에 되지 않았고, 20하고 21년도는 네, 이렇게 38%, 작년은 35.4%. 그러니까 19년부터 20, 21 쉬웠고, 올해 22년도 오늘 6월달 모의수능 20%, 빈칸 20%입니다. 예. 이거 보시면은 그럼 아이들이 가장 수능에서 어려워하는 유형은 이렇게 빈칸 추론, 빈칸 추론, 삽입, 순서 이런 게 소거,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예. 여기도 보시면 빈칸이 있고, 네, 예, 순서 문제 이렇게 나왔었죠. 빈칸이 있고, 예, 순서. 좀 쉬울 때는 뭐 요약 문제도 나오는데 이제 어려울 때는 이제 빈칸, 네, 빈칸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그래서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그리고 이제 만약 수능을 봤을 때 킬러 문항으로 등장할 수 있는 유형은 빈칸과 순서, 뭐 삽입, 소거 요렇게 좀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1등급 분표는 2019년도가 5.30%, 예, 8.78%, 2021년도에 작년에 12.66%인데 작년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코로나기 때문에 정부에서 좀 쉽게 내라 이렇게 했던 것 같고, 올해도 보니까 지금 그 출제진들은 되게 좀 이렇게 뭐 좀 어렵게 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지만, 근데 아마 교육부에서 아마 올해도 좀 쉽게 내라고 아마 그렇게 좀 압력을 좀 넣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어찌됐건 네. 그래서 일단 수능 영어 쪽은 좀 아셔야 되는 건, 자, 조금 전에 보시다시피 고난도 유형이 있다는 거, 킬러 문항 유형이 있다는 거 아셔야 되고, 빈칸 순서 소거 삽입 요거 이렇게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능 영어를 언제 마무리를 해야 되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데, 일단은 중학교 2학년 말, 늦어도 고등학교 가기 전까지는 고3 걸로 테스트하셔서 1등급이 나오셔야 됩니다.
고1, 2거하고 고3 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많이 나기 때문에 반드시 고3 걸로 좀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중학교 2학년 말부터는 가능 고난도 유형을 많이 좀 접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조금 전에 보시다시피 2022년도 있죠. 2022년도가 되게 어려웠어요. 어려웠는데 이제 2022년도부터는 이전하고 좀 이렇게 많이 달라집니다. 달라지는 게 뭐냐면 간접 연계로 인해서 이제 정답률이 낮아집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그 있는 거가 이제 거의 있는 지문을 가지고 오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뭐 얘기만 비슷하지 완전 다른 지문들이 오기 때문에 예전에 체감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기본 실력으로 봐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참고로 이제 모 외고가 잘 나가는 외고도 1등급 비율 30%가 안 돼, 20%대였습니다. 그러니까 100명 중에 뭐 20명대 정도라고 한다면 외고에서 그렇다면 굉장히 어려운 거죠, 이 부분이. 그러니까 지금은 예전처럼 쉽게 나오지 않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영어 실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만만하게 봐서는 안 돼요, 지금 보면. 예. 그리고 킬러 문항 같은 경우는 감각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닙니다. 감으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논리력하고 어휘력이 되어 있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가 좀 출제되고 있다라고 제가 우선 크게 수능 영어 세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뭐 오늘 뭐 영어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20% 문제. 이게 왜 20%냐? 뭐 딴 것보다 쭉 보시면 The growth of academic discipline 쭉 해서 such as 쭉 쭉 나오죠. 예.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굉장히 첫 줄이 이렇게 길게 나오니까 굉장히 당황하게 되는 거죠. 예. 굉장히 당황하게 되고 두 번째도 보면 moreover 이렇게 쭉 나와서 이것도 어디까지죠? 여기까지 길어지는 거죠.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첫 번째는 구문 분석이 돼야 돼. 구문 분석이 돼야 되고, 예. 구문 분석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구문 분석 논리성이죠. 무슨 말인지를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논리성. 세 번째 어떤 논리와 비슷한 거긴 한 건데 이게 국어 실력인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말귀를 갖다가 이 논리를 통해서 어떤 말을 하려고 하는구나, 말귀를 알아야 되는 그런 어떤 이런 실력이 좀 요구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구문을 잘 하셔야 돼요. 문법은 다 하시죠. 문법을. 근데 상위권 이제 의대를 가려는 친구들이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거를 잘 이렇게 분석하기 위해서 문법적인 것만 해서는 안 되고 구문을 하시는 구문을 뭐 so as to라든가 so as not to라든가 예, 이런 부분들 그리고 훈련을 계속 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문법에 피를 공급하는 것이 일단 피를 공급하는 구문이라고 볼 수 있고 이 문법이 이제 이 독해에 적용되는 것이 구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문을 반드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요즘에 성문종합영어 작문 독해를 좀 하면서 느끼는 건 작문 독해 구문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성문종합영어 작문 독해 구문이랑 단문 독해죠. 그거라든가 아니면 천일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것도 되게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의대를 가는 친구들은 이제 그 구문을 좀 해라. 구문하는 것이 나중에 이런 수능 문제를 풀 때 도움이 되고, 실제로 이제 수능 문제 같은 게 내신으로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해놓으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겁니다. 실제로 이제 여기 요 책은 요 지문은 요 책에 있는 원문을 이 책 원문을 그대로 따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원서를 가지고 온 거죠. 예. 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수능 지문은 이 책에 있는 걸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원문을 그대로 가지고 이제 중간에 뚝 띄워 갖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원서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종합영어를 말씀드리는 건 종합영어도 원서에서 일부를 뚝 가지고 놀리기 때문에 그 성문종합을 계속적으로 좀 학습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예전에는 뭐 그 성문종합 같은 경우 두 번, 세 번 봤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드신 말씀은, 자, 뭐 일단 상위권, 오늘 오신 분은 상위권이라고 이제 생각하고, 제가 좀 드신 말씀은 이제 다 이제 아시겠지만 뭐 부모님들도 이제 그 공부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것저것 보는 것보다는 한 가지 책을 여러 번 보는 게 100배, 1000배 낫죠. 이 대치동이 이게 보면은 저도 학원 원장이지만 영어 절대평가가 되면서 대치동 자체가 굉장히 수준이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낮아졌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최소한의 대치동의 자부심이라든가 대치동 상위권에 이제 의대 쪽 준비한다라는 그런 상위권의 자세는 우선 제가 볼 때는 어떤 좀 깊이 있는 학습, 그리고 이제 한 가지를 갖다 완벽하게 하는 그런 어떤 그 습관이 필요한 건데, 성문종합 같은 거 한번 잡으시면은 두 번, 세 번 보십시오. 그게 더 남습니다. 이것저것 이것저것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예? 예. 그래서 한 가지를 아이가 깊이 있게 파는 그런 습관을 길러주시는 것이 좋고, 영어도 일단은 가능하면 종합영어 쪽 지금 많이 좀 이제 영어 자체가 그리 가는 것 같아요. 이게 보면, 네, 막 돌고 돌다가 다시 또 가는 것 같으니까 일단 종합영어를 여러 번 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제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1학년 학생들을 제가 11월부터 성문종합을 올 상반기까지 했는데 애들 잘 쫓아옵니다. 요즘 학생들. 처음에 좀 굉장히 힘들어 하다가 중학생들이 나중에 하는 얘기는 선생님 이거 글 되게 좋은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laughs> 아이들이 보면은, 네. 예, 우리가 읽을 글이 아니라 고등학생들 읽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굉장히 상식이라든가 어떤 자기 세계관 밖의 걸 인식하게 되기 때문에 그만큼은 학문적 깊이도 깊어지기 때문에 저는 드신 말씀은 종합영어 같은 책을 두 번, 세 번, 예, 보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는 사실 성문 기본 영어 한 세 번 정도 보면은 고등 문법은 별 문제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아이들이 흔들리지 않는 어떤 탄탄한 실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좀 아주 이제 영어를 좀 잘하는 친구들은 성문 종합 영어, 그렇지 않은 경우는 좀 이제 영어가 약한 친구는 성문 기본 영어 같은 거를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보면서 아이들이 확실하게 자기 걸로 가져갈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본인이 이제 영어를 볼 때도 찾아보면서 본인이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어떤 좀 책을 좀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도 35.4%. 이것도 여전히 어떻게 되죠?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첫 번째 줄부터 해서 굉장히 어떻게 되죠? 예. 좀 복잡하긴 했고, 두 번째도 보면 좀 길죠. 예. 이 포커스가 이렇게 쭉 해서, 예, 여기까지. 예. 작년 이거 35%니까 그 전 거보다는 조금 길이가 좀 짧았고, 자, 2016년 문제. 여기는 일단 좀 말이 좀 되게 좀 복잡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예, 굉장히 좀 복잡했던 케이스였고, 예, 27%. 그래서 굉장히 필요한 부분은 일단은 예, 구문이 되게 좀 까다롭게 나왔고요. 예, 단어 자체도 굉장히 까다롭고, 아까도 처음 보셔서 아시겠지만 글이 팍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을 잘 들어오려면 구문이라든가 단어가 되어야만 글을 잘 논리적으로 일단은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보면 성문 종합하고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학습하는 것이 좋으냐? 수능 영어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뭐죠? 기출문제. 기출이 최고의 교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시간이 되는 친구들은 학원에서 이제 수업을 들으시면 되지만, 이제 이과 학생들이 대부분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좀 책을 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출의 미래라고 있는데, 여기는 기존 수능에 나왔던 수능 기출 문제라든가 평가원 문제 이런 게 다 유형별로 돼 있기 때문에 아, 수능에 이렇게 나오는구나를 가장 잘 알 수 있게 하는 교재 이겁니다. 이게 가장 좋습니다. 예. 기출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문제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자이스토리도 기출 문제가 많이 들어가죠. 유형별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고요. 네. 자이스토리도 괜찮습니다. 예. 메가스터디 엔제도 좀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모아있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고요. 이것도 괜찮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학교들에서 올해 이제 진선여고가 쓰죠. 예전에 대일외고 썼지만 요 책도 되게 좋은 그 수능 문제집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좋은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수능의 어떤 그 고난도 문제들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네, 신사고에서 나온 책인데 요 책도 괜찮습니다. 네, 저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런 교재를 풀게 되면 아이들이 아, 수능이 이런 거구나, 이렇게 좀 감을 잡을 수 있고, 요거도 괜찮습니다. 요것도 문제들이 괜찮은 문제들이 많은 문제집입니다. 그래서 네, 요건 대원외고에서 2학년이 되면 쓰는 특급 빈칸 추론이, 빈칸을 아이들이 힘들어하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2학년 되면 여기 내신에서 일단 대원외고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책을 좀 이렇게 좀 추천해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했으면 하는 방식은 제가 압축도가 높은 텍스트를 많이 읽어라. 예. 이 압축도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특히 원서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저자가 자기 생각을 굉장히 깊이 있게 쓰기 때문에 압축도 있는 글을 읽게 되면 나중에 수능 지문을 접근할 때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일단 뭐 요 좀 편하게 말씀드리면 원서를 보라는 얘기입니다. 원서. 근데 우리 원서를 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원서를 모아놓은, 그러니까 제가 성문종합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아까 보셨지만 2021년도 6월 모평이 이게 이제 한 문장이었고요.
2021년도 같은 경우는 일단 요게 뭐 이게 이제 말이 조금 요것도 되게 긴 문장이었죠. 근데 성문 종합은 보시면 성문 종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문장입니다. 성문이 더 어렵죠. 그러니까 예. 더 구문을 따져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제가 드신 말씀은 일단 성문 종합 영어 같은 경우는 저학년 때 해놓으시면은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그래서 미리 이걸 보면서 구문 학습이라든가 문법적인 부분을 어떻게 적응해야 될지, 그다음 말을 갖다 어떻게 논리를 잡아야 될지 이런 훈련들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은 일단 저학년들 같은 감으로 많이 하시는데 이건 감으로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감이 통하지 않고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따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다음 확 눈에 들어오지 않는 글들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미리 훈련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종합영어 같은 걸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종합영어 지문이 이제 뭐 사실 긴데 특히 이런 게 있죠. 이런 걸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영어 시간이 아니지만, 자, 주목할 만한 일이다. 그처럼 많은 위대한 전쟁에서 the defeated, 패배한 사람들이 이겨왔다. 이게 말이 안 되죠. 패배한 사람들이 이겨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 보면은 모든 게 전쟁이 끝났을 때 최악으로 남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최선으로 남은 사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갖다 본인이 따져 내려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떤 거예요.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텍스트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지. 본인이 논리 하나하나 하나하나 따져 내려와야 되는 그런, 그러니까 대강대강 보는 것이 아니라 깊이 있는 독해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어떤 장치들이 많이 성문종합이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좀 해주시면 것이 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이런 거죠. The defeated. 이게 왜 does가 아니냐. 네, the 플러스 형용사 복수 보통 명사가 되는 거니까 does 복수를 보기 때문에 do가 되는 부분이죠. owe A to B 같은 경우 아이들이 이런 걸 많이 놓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하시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이제 꼼꼼하게 보는 훈련, 어떻게 깊게 있게 독해를 할 것인가라는 부분을 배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종합영어는 결국 잠깐 좀 더 부연을 더 한다면 어쩌면 강남권 내신 대비라든가 저학년들에게는 이제 이 내용 자체가 고전이기 때문에 사고력 교재로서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아까 이제 보셨다시피 좀 어려운 어떤 그 정답률이 낮은 어떤 문제들 풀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그 툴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제가 좀 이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대를 좀 목표로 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요걸 하시고 예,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휘 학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속독을 또 많이 하셔야 돼요. 속독에서는 제가 텝스를 좀 많이 추천해 드리는데 딴 게 아니라 일단 이건 수능보단 짧습니다. 수능보단 짧은데 단어가 좀 어렵고 그다음 빨리 풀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능 킬러 문항 같은 굉장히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텝스는 쭉 읽으면서 바로바로 답을 갖다가 찾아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걸 읽고서 요약을 해서 빨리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수능하고 텝스의 관계에서 보면은 일단 텝스가 조금 더 어렵습니다. 단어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텝스를 제가 이제 저희 학원에서 수능 1등급이 나오는 친구들 텝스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수능과 유형이 똑같고, 그 다음에 수능보다 조금 더 어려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문법이죠. 문법이 수치화되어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저희가 텝스를 많이 권합니다. 그래서 텝스는 수능 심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능 1등급이 나오는 친구들은 저희도 텝스를 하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강남권 좀 어려운 학교들 있죠. 단대라든가 진선이라든가 경기고나 이런 학교들 대비하는 친구들은 텝스 해놓으시면은 굉장히 가서 도움을 많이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친구는 이제 경기고고 3학년 학생이었고, 이제 지금은 이제 서울대학교 경영대학 들어간 친구인데 내신이 되게 좋죠. 1점대면 뭐 거의 압도적인 친구였습니다. 이 친구는 뭐 딴 것보다 이런 얘기를 해요. 텝스는 수능과 유형이 비슷하다. 그래서 수능을 일찍 연습하는 것보다는 텝스를 하는 게 더 좋은 연습이다. 그래서 텝스하고 같이 수능을 하게 되면은 영어실 효과적으로 길러줄 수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희보다도 좀 정리를 더 잘한 것 같아요. 학생 자체가 보면. 네. 뭐 요거 이 친구는 외고 학생이니까 넘어가고요. 이 친구는 의대를 서울대 의대 들어간 친구죠. 이 친구는 재수를 해서 들어갔습니다. 재수를 해서 들어갔고 내신 때문에 저하고 텝스를 들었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하는 얘기는 이런 겁니다. 텝스를 하다 보니까 일단 문법도 너무 편하게 풀렸고, 그 다음 텝스를 하다 보니까 독해 속도 굉장히 빨라졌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텝스 속도를 갖다가 요구하는 부분이니까 굉장히 속도가 많이 빨라졌고, 그 다음에 속도에 가능해지니까 모의고사나 수능 영어 시험 칠 때 시간적 여유가 생겨서 검토할 수 있는 여력이 됐다. 예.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과 학생들에게 필요한 부분은 일단 그 어휘, 속독 능력, 예, 그 다음에 구문, 네, 이렇게 제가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건 학생의 수준에 따라서 좀 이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지금 중간고사 저희가 시작이 되죠. 다음 주부터 저희가 이제 그 중3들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중3하고 중2 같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나 카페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시간표를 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내신을 보는 학교들은 저희가 다 오픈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신이 없는 학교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규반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3학년들 같은 경우 이제 뭐 외고 전사고, 성문종합, 수능종합 이렇게 되고, 2학년은 또 2학년대로 또 반을 또 현재 좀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